창세기 17장 1절에서 8절 본문으로 해서 내 앞에서 행하여 완전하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자 합니다. 잠깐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시간에도 성령님께서 붙들어 주시옵소서. 성령의 말하게 하신 따라 전하게 하시고 성령님께서 감화감동 주셔서 할 말만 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내 앞에서 행하여 완전하라. 내 앞에서 행하여 완전하라. 우리 사람은 그 누구도 완전할 수가 없습니다. 왜냐고요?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고 우리 예수 그리스도만이 온전하고 완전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고 5년 전의 모습과 10년 전의 모습과 15년 전의 모습과 30년 후의 모습과 똑같다라면은 우리가 살아갈 맛이 날까요? 살아가는 의미도 없고 가치도 없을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믿고 죄사함 받아서 예수님의 자녀로 살아간다는 것은 나의 모습이 5년 전과 10년 전과 10년 후와 또 뭔가 달라지고 변하고 뭔가 하나님의 말씀의 뜻대로 살아가면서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면서 뭔가 온전해지고 거룩해질 수 있다라는 그런 어떤 한 가닥의 희망을 갖고 살아가기 때문에 우리는 또 하루하루를 살아가고 주님과 동행하면서 더불어 살아갈 수 있을 것입니다. 그렇지만 우리가 예수님을 믿어도 5년 전이나 10년 후나 15년 후나 똑같다라면은 우리는 아무런 의미가 없어요. 그래서 우리가 오늘 이 창세기 17장 1절에서 8절을 보면은 우리 하나님은 변화를 주도하시고 계세요. 항상 그 자리에만 머물러 있는 걸 원치 아니하시고 안주하기를 원치 아니하시고 변화를 주도하고 계신다는 거예요. 오늘 이 본문을 보면은 본문 배경을 살펴보면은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고 나그네 생활을 시작한 지 어언 24년이 경과한 때 곧 그의 나이 99세 되던 해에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다시 나타나셔서 아브라함과 언약을 새롭게 갱신하셨습니다.
우리가 보험도 5년마다 갱신이 있고 10년마다 갱신짜리가 이렇게 있습니다. 바뀐다는 거죠. 그래서 언약, 이 약속, 하나님께서 아브라함하고 한 언약을 다시 새롭게 갱신했어요. 바꿨어요. 새롭게. 그렇다면은 갱신한 그 언약과 새롭게 바뀐 동시에 우리 사람도 바뀌어져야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이렇게 이렇게 해서 새로운 언약을 갱신해 줬는데 옛 모습이나 지금이나 앞으로나 모습은 똑같다면은 그게 어떤 의미가 있겠습니까? 이 24년의 세월 동안 아브라함에는 수많은 정말 그 인생 살아가면서 파란만장한 인생이었습니다. 애굽에서 자기 아내의 순결을 잃을 뻔한 사실이 있었고, 조카 롯이 자신에게서 분리해 나간 일, 그리고 가나안 남북전쟁의 영웅이 된 일과 아내 사래의 권유로 첩을 얻어서 이스마엘이라는 아들을 얻은 일 등의 마치 이 그 살아온 일들이 주마등처럼 스쳐서 지나갔습니다. 이렇게 인생의 단맛과 쓴맛을 골고루 맛본 아브라함이었지만 그에게는 아직 해결되지 않은 인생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문제 하나가 있었습니다. 그 문제가 무엇이냐면 바로 자신과 자신의 본체에게서 후손을 얻게 하고 또 가나안 땅을 기업으로 얻게 하리라 하시던 하나님의 약속이 아직 성취되지 않은 일이었습니다. 아브라함에게는 인간적인 조급함이 그 어느 때보다 아주 극치를 다다랐을 것입니다. 조마조마하고 애가 탔을 것이란 말입니다. 아무리 믿음의 조상이라는 훌륭한 칭호를 받은 아브라함이었지만 인생의 황혼기 99세 이를 때까지 이루어지지 않는 약속에 대해 인간적으로 매우 고민스럽고 착잡하지 아니할 수가 없었을 것입니다. 이러한 아브라함의 고민을 그 누구보다도 잘 알고 계셨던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으로 하여금 당신과 당신 주신 약속에 대해 결코 의심하지 않도록 아브라함에게 친히 찾아오셔서 그와 언약을 더욱 구체적으로 맺으시게 됩니다. 그 같은 언약의 확실성을 더하기 위해 하나님은 아브람, 고귀한 아버지라는 이름을 아브라함, 열국의 아버지로 바꾸어 주셨습니다. 이 같은 계명은 단순한 호칭의 변화로만 볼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성경에서 말하는 이름은 단지 그 사람의 호칭의 차원을 넘어 그 사람의 전 인격과 전 생애를 대변해주는 포괄적인 명칭이기 때문입니다.
히브리 사회에서 이름을 짓는 일은 부모의 고유한 특권 중에서 하나로 이름을 개명한다는 것은 곧 개명자가 그 사람에 대한 절대적 소유권과 절대 권한을 가지고 있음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아브라함이라는 새 이름을 부여하신 하나님은 이제 아브라함에게 좀 더 친밀하고 좀 더 절대적인 존재가 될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에 더불어 성경에서는 한 사람의 이름이 개칭되는 것은, 개명되는 것은 그 사람의 생에 중요한 변화가 왔으며 이후부터 그의 새로운 인생이 시작됨을 시작됩니다. 그렇잖아요. 우리가 사람들이 이름을 개명할 때는 그의 어떤 터닝 포인트가, 인생의 터닝 포인트가 있었던가, 어떤 계기가 있었던가, 어떤 사건이 있었던가, 그 일로 인해서 이름을 바꾸는 경우가 됩니다. 그래서 우리나라도 목사님들도 많은 이름이 있죠. 뭐 베드로, 바울, 뭐 이삭, 다윗, 뭐 리브가 많이 있잖아요. 응? 이런 맥락에서 아브라함은 이제 그의 생에 있어서 새로운 전환기를 맞았음을 알 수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아브라함은 이제 하나님으로부터 언약의 후손을 얻고 그 일로 인해 열국의 아버지요 믿음의 선조가 되어 복된 생애를 새롭게 시작할 것입니다. 우리는 아브라함의 언약을 갱신하시고 그에게 확실하고 구체적인 약속을 베풀어 주신 하나님의 은혜로운 조처를 통해서 우리 신앙인에게 있어 하나님은 과연 어떤 분이신가를 살펴보고자 합니다. 첫 번째로 1절에 보면은 아브라함이 99세 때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서 그에게 이르시되 나는 전능한 하나님이라 너는 내 앞에서 행하여 완전하라. 아브라함에게 찾아오신 하나님은 그를 향하여 제일 먼저 내 앞에서 행하여 완전하라고 준엄한 명령을, 엄중한 명령을 하셨습니다. 여기서 전능이라는 것은 모든 필요를 공급해 주시는 분이에요. 그렇게 우리 하나님은 전능하신 분이세요. 예? 그리고 내 앞에서 우리들의 삶 전체를 내어놓아야 돼요. 누구 앞에요? 하나님 앞에. 코람데오. 그리고 향하여 여기저기 돌아다닌다. 내 앞에서 행하여. 여기저기 돌아다닌다는 이 뜻은 사방팔방 돌아다닌다는 것이 아니라 우리 하나님과의 마음과 마음을 주고받는 관계, 또는 주님과 거닐고 혹은 동행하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내 앞에서 행하여, 우리 내 앞에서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과 마음과 마음을 주고받는 그런 관계가 돼야 돼요. 그냥 하나님과 상관없이 내 의지대로, 내 불타는 의욕대로, 열정으로 하나님하고는 상관없어요. 그냥 나만 좋으면 돼요. 내가 하고 싶은 거 하면 돼요. 그것이 아니라 여기서 행하여 여기저기 돌아다닌다는 그것은 분주하게 막 여기저기 돌아다니는 게 행하는 게 아니라 여기저기 막 돌아다니면서 사역을 하고 하나님의 일을 펼치고 벌리는 것이 아니라 먼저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동행해야 돼요. 이것이 정말 하나님께서 기뻐하시고 원하시고 주님의 뜻인지 우리가 분별하고 구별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행하여 완전하라. 온전함, 순수함. 그래서 빌립보서 3장 12절에 보면은 내가 이미 얻었다 함도 아니요 온전히 이루었다 함도 아니라 오직 내가 그리스도 예수께 잡힌 바 된 그것을 잡으려고 우리는 달려가노라. 우리는 이미 얻은 것도 없고 온전히 이룬 것도 없습니다. 응? 다만 우리는 예수께 잡혀서 잡힌 바 되어서 그 잡은 것을, 그것을 잡힌 바다, 잡힌 은혜, 달란트, 은사, 그것을 잡으려고, 하나님의 뜻을 잡으려고, 하나님의 뜻을 쫓으려고, 이루어드리려고 우리는 달려갈 뿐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처럼 아브라함에게 완전을 요구하신 것은 아브라함이 더 이상 인간적인 노력으로 당신의 약속을 이루어보려는 어리석은 행동을 하지 않도록 하기 위함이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 인간은 아무리 화려한 신앙 경력을 가지고 있고 아무리 교회에서 중직을 맡고 있다 할지라도 스스로 늘 불완전하고 죄악에 치우쳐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 바로 이렇게 연약한 우리를 완전하고 순결하고 거룩한 존재가 되도록 이끄시고 날마다 경책하시며 말씀하고 계십니다. 여기서 내 앞에서 행하라 하면 살아계셔서 날마다 역사하신 하나님을 늘 의식하고 그분 앞에서 걸어가라는 것이에요. 다시 말하면 우리들의 언행심사가 전적으로 하나님께 노출되어 있다는 사실을 늘 명심하고 그분의 거룩한 눈길을 생각하며 살아가라는 명령입니다. 그리고 완전하다는 말은 율법적으로나 도덕적으로나 아무런 흠과 티가 없는 절대 순결하고 절대 무흠한 생활을 하라는 뜻입니다. 하지만 인간이 범죄한 이후 하나님이 요구하시는 이 절대 무흠의 완전함을 이룰 만한 자는 아무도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늘 전능하신 하나님을 의지하고 붙잡고 의탁하고 나아가는 것입니다. 여기서 요구하는 완전이란 절대 완전하신 하나님을 따라 살아가는 뜻으로 이해할 수 있습니다. 자신의 삶 속에 하나님의 임재를 늘 의식하고 그분이 요구하시는 바를 따라 살아갈 때 우리는 하나님이 기뻐하실 만한 거룩하고 완전한 생활을 할 수 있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하나님은 우리에게 번성과 영광을 주시는 분입니다. 하나님은 후손이 없어서 근심하며 답답해하는 아브라함에게 그는 그가 생각하는 것보다 더 복된 약속을 허락하셨습니다. 다시 말하면 하나님은 아브라함으로 하여금 단지 약속하신 한 아들의 아버지 될 뿐만 아니라 열국의 아버지가 되며 그 후손에서 열왕이 나는 복을 허락하셨습니다. 우리 하나님은 점차 점차로 좋은 것을 주시고 더 좋은 것을 주시지 우리들을 깔아뭉개고 우리들을 비하시키는 하나님이 아니십니다. 이 약속대로 아브라함은 육신적으로는 이스라엘과 이스마엘과 에돔 족속의 조상이에요. 영적으로는 모든 신앙인들의 믿음의 조상이 되는 영예를 얻을 수가 있었습니다. 아브라함은 그 후손 중에서 이스라엘의 역사를 빛낸 훌륭한 지도자들 다윗, 솔로몬 등이 출생했고 더욱이 자신의 혈통을 통해 인류의 구원자 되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탄생하시는 크나큰 영광을 얻기도 했습니다. 이 세상에서 보듯 하나님은 멸망받아 마땅한 죄인이요 세상에 있는 부패한 자연인에 불과하던 아브라함을 택하시고 그에게 말로 다 할 수 없는 은혜와 사랑을 베풀어 주셨습니다. 우리는 어떻습니까? 나 자신은 또 어떻습니까? 내 자신을 돌아볼 때 정말 주님의 은혜와 사랑이 아니면 정말 어떻게 살아왔을까? 어떻게 살아 내 나라는 존재가 있을 수가 있을까? 라는 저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이처럼 하나님은 인간의 생사화복을 홀로 주관하고 계신 분으로서 한 인간을 높이시기도 하고 낮추시기도 하고 번성하게도 하시고 멸망케도 하시고 이 사실을 깊이 깨달은 자만이 우리는 겸손할 수 있고 복의 근원이신 하나님의 은혜를 우리는 흠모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는 모든 것이 생사화복이 다 주님께 달려있다는 것을 우리는 정말 깨달아야 돼요. 세 번째, 하나님은 인간의 변화를 주도하시는 분인데요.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언약을 주셨을 뿐만 아니라 그 언약의 체결자로서 합당한 새 이름을 주셨습니다. 그 옛날 죄악의 도시에 얻었던 옛 이름 아브라함에서 이제는 약속의 땅의 주인이자 새 언약의 체결자로서 아브라함이라는 새 이름을 주셨던 것입니다. 성경에서 한 사람의 이름은 그 사람과 하나님과의 관계성을 알려주고 그 사람의 인생을 말해주며 또 그 사람이 맡은 고유한 사명의 내용을 소개해 주는 역할을 합니다. 거기에다가 한 사람의 이름을 개명한다는 것은 그 사람이 지금껏 살아온 삶에서 돌이켜 이제 새로운 삶의 방향으로 나아가게 됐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마치 야곱이 이스라엘이 되고 시몬이 베드로가 되며 사울이 바울로 변하는 것처럼 이와 같이 하나님은 아무 가치 없는 한 인간을 당신의 구속 역사의 중대한 인물로 삼으시기에 선택하시고 그에게 새로운 이름을 부여하십니다. 사실 우리 역시 이 거룩한 변화를 체험한 자들입니다. 아니, 체험한 자들이어야 됩니다.
다시 말하면 우리는 원래 죽어 마땅한 죄인이요 어둠의 자식이었으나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함을 받고 성도요 하나님의 자녀라 불리는 영광을 얻은 자들이 아닙니까? 이같이 우리에게 거룩한 변화, 참으로 우리에게 유익한 변화를 허락하신 하나님으로 인하여 오늘 우리는 죄 많은 이 세상 가운데서 영원한 나라를 소망하여 힘차게 살아갈 수 있는 것이 아니냔 말입니까? 네 번째로 하나님은 우리와 영원한 동행하시며 우리의 하나님이 되시는 분입니다. 하나님은 당신의 언약을 맺은 자에게 많은 은혜와 복을 허락하시는 것으로 그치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은 당신 자신을 주시고 또 당신으로 그의 언약의 언약, 영원한 보장을 삼으십니다. 하나님은 비록 당신과 언약을 맺은 인간이 배신하고 그들이 불순종한 한이 있더라도 그들을 버리거나 떠나지 않으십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정말 하나님께서 우리를 보지 않으시고 하나님의 은혜 떠나가면요, 우리는 정말 하나님께로 갈 자 하나도 없을 것입니다. 진짜로. 정녕 이것이 바로 당신의 약속에 신실하신 하나님의 거룩한 의지입니다. 오늘 우리 범죄한 영혼들이 구원받고 영원한 천국에 들어갈 수 있는 유일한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와 영원히 동행하신다면 우리에게 어찌 더 이상 근심과 슬픔이 있을 수 있겠습니까? 진실로 이런 하나님을 삶 중에 모시고 사는 자는 다름질하여도 곤비치 아니하겠고 걸어가도 피곤치 않을 것입니다. 레위기 11장 44절에서 45절 보면 나는 여호와 너희 하나님이라. 내가 거룩하니 너희 몸을 구별하여 거룩하게 하고 땅에 가는 길 짐승으로 말미암아 스스로 더럽히지 말라고 했습니다. 나는 너희 하나님이 되려고 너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여호와라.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한 자라고 했습니다. 우리는 정말로 어떻게 해서라도 거룩해져야 됩니다. 거룩하려고 애를 써야 됩니다. 그래서 늘 말씀 상고하고 찬양하고 주님 앞에 무릎 꿇고 기도하면서 정말 내 뼈를 내 살을 에어싸는 그런 내 고통을 에어 깎는 그런 아픔을 통해서라도 우리는 그런 고통을 통해서라도 우리는 거룩해야 됩니다. 이거는 이유가 없어요. 불문의 이유가 없어요. 이건 하나님의 명령이고 하나님의 자녀로서 마땅히 해야 될 본문입니다.
성도란 자신의 삶의 주도권을 모두 하나님께 넘겨주는 자를 말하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자신의 고집과 욕심을 모두 십자가에 못 박고 오직 하나님의 뜻에 자신의 전인격을 복종시켜 그분을 기쁘시게 해드리는 자가 바로 참 성도입니다. 그러면 하나님은 과연 어떤 분이시기에 성도가 전적으로 그분을 의지하고 순종할 수 있습니까? 우리 하나님은 죄와 허물을 주고 마땅한 우리를 날마다 완전히 이르게 하시고 우리에게 번영과 안정을 주시는 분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우리의 생에 유익한 변화를 주도하시며 우리들과 영원히 동행하셔서 우리의 하나님 되시기를 기뻐하시는 분이십니다. 결국 하나님은 우리의 행복과 복된 미래의 유일한 우리는 관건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어찌 우리가 하나님을 떠날 수 있고 그분의 말씀을 저버릴 수 있단 말씀입니까? 시편 16편 5절에서 6절에 여호와는 나의 산업과 나의 잔의 소득이시니 나의 분깃을 지키시나이다. 내가 줄로 지어준 구역은 아름다운 곳에 있으며 나의 기업이 실로 아름답도다. 그래서 우리는 늘 하나님 앞에 시편 51편 10절에 보면 하나님이여 내 속에 정한 마음을 창조하시고 내 속에 정직한 영을 새롭게 하셔서, 우리는 늘 이 기도를 해야 됩니다. 회개 한 번 했으면 됐다고 끝났다고 하는데 어떤 또 목사님은 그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저는 그렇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제 견해에는 우리가 늘 하나님 앞에 온전한 자로서 온전한 자가 못 되기 때문에 늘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내 속에 정한 마음을 창조해달라고, 내 안에 정직한 영을 새롭게 해달라고, 우리는 늘 주님 앞에 두렵고 떨림으로 이렇게 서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오직 우리가 어디까지 이르렀든지 그대로 행할 것이라고 했습니다. 우리는 내 자신이 내 위치가 어디까지 이르렀든지 간에 그대로 우리는 하나님 앞에 그대로 행해야 돼요. 그대로. 내 상황이 어떠하든지, 내 지금 형편과 처지가 어떠하든지 그대로 그 상황, 그 환경 바라보지 말고 그 환경, 나의 지금 고난, 나의 지금 현재 처해 있는 고통, 그거 보지 말고 그대로 하나님과의 나와의 관계 속에서 하나님과 마음과 마음을 주고받고 하나님과 동행하면서 그렇게 우리는 살아가야 된다. 그러려면은 우리 영혼을 어떻게 해야 되나?
우리는 시편 19편 7절에 보면 여호와의 율법은 온전하여 영혼을 소생케 한다고 했습니다. 우리는 늘 말씀을 주야로 묵상해야 돼요. 그래야지만 말씀, 내 자신을 말씀의 거울에 비추어서, 말씀의 거울에 비추어서 그 말씀을 내 자신을 보고 돌아보고 씻고 태워버리고 태워버리고 물로 깨끗이 씻고 불로 태워버리고 다시 하나님의 말씀을 다시 그 새로운 곳에 하나님의 말씀을 부어 넣어서 그 말씀으로 말미암아 오늘도 하나님 앞에 거룩하지 못했던, 온전하지 못했던 그 삶들과 나의 언행에 있어서 늘 하나님 앞에 자복하는 통탄하는 심정으로 이렇게 나아간다면 우리 하나님은 미쁘시고 인애하시고 노하기를 더디하시는 우리 은혜가 충만하신 우리 하나님께서 어찌 우리를 버리고 떠나시겠습니까? 우리 하나님은 우리 하나님과 영원히 동행하고 우리 하나님께 동행하는 그런 삶을 살아갈 수 있는 것이, 그것이 은혜이고 그것이 축복입니다. 하나님께 버림받으면요, 그 은혜 떨어지면요, 하나님의 성도가, 하나님의 종이, 하나님의 백성이, 하나님의 은혜가 떨어지면요, 그것 같이 정말 보기 흉하고 천박하고 추악할 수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우리는 늘 하나님의 은혜가 떨어지지 않도록 늘 하나님의 은혜에 갈망하며 늘 성령 충만하며 늘 그렇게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가야 됩니다. 나는 이만하면 됐겠지? 나는 이 정도면 됐겠지? 그런 순간 우리는 뒤로 꽈당 하고 넘어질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항상 주님의 말씀에 입각되어서 내 앞에서 행하여 완전하라는 그 말씀을 늘 잊지 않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우리 아름다운 교회의 선교방송 시청하는 모든 시청자 여러분들이 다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간절히 축원합니다.